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은 부채의 역습이라는 주제를 가지고서 특강을 해드릴까 합니다. 오늘 올려드리는 이 특강은 지난번 올려드렸던 부채의 활용이라는 이 특강의 연속선상에서 일어나는 강의입니다. 따라서 지난번 이 특강을 보지 못하신 분들께서는 꼭 한번 먼저 보시고 이 영상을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사전 지식 학습을 좀 하도록 합시다. 자, 지난번 영상에서 사전 지식 두 번째로 돈이 지속적으로 늘어난다면은 돈을 빌려준 사람이 이득인가 아니면 돈을 빌린 사람이 이득인가 이런 이야기를 했었죠. 돈이 지속적으로 늘어나는 환경에서는 돈을 빌려준 사람이 멍청한 사람이고 돈을 빌린 사람이 현명한 사람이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지난번에 충분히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다 이해하고 계실 거라 믿어요. 그러면 오늘 연속 선상에서 세 번째 사전 지식 살펴보도록 합시다. 돈이 만약에 지속적으로 줄어든다면 돈을 빌려준 사람이 이득이겠는가 아니면 빌린 사람이 이득이겠는가. 여기서 지속적이란 말은 뭐 1년, 2년 이렇게 아닙니다. 30년, 40년, 50년 이렇게 계속 줄어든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돈이 지속적으로 줄어든다고 하면은 바로 돈을 빌려준 사람이 현명하죠. 그리고 돈을 빌린 사람이 멍청이가 됩니다. 그럼 비록 일시적이긴 합니다만은 예를 들어서 잠시 설명을 드리면은 2007년도 이때가 미국발 금융위기가 일어나기 전 바로 직전 요때가 전 세계적으로 거품으로 인해서 돈이 엄청나게 많이 늘어났던 시기입니다. 즉 부채가 많이 늘어났던 시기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때 전 세계 돈이 갑자기 줄어들었습니다. 왜 줄어들었냐고 하면은 미국에서 집을 담보로 돈을 빌린 사람들이 그 이자도 내지 못하고 원금도 갚지 못하는, 즉 돈을 떼먹어 버렸다 이 말이에요. 돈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은행에서 10억을 빌려줬는데 그분이 아, 배째세요, 미안합니다 하고 갚버렸어요. 그러다 10억이 어떻게 됩니까? 하늘로 빵 갑자기 사라집니다. 사라져서 전 세계적으로 돈이 사라지다 보니까 이렇게 되어버렸습니다. 주식, 뭐 부동산 이런 자산시장이 꼬꾸라져 버렸죠. 그러면은 이때 만약에 1,000만 원을 가지고서 이렇게 뭐 주식, 어떤 주식 100개를 살 수 있었다라고 하면은 똑같은 1,000만 원을 가지고서 이렇게 돈이 줄어든 시기에는 200개를 살 수가 있어요. 두 배를 살 수가 있죠. 즉 돈이 줄어든다는 말은 돈의 가치가 상승한다는 말입니다. 이거는 일시적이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30년, 40년 동안 돈이 장기적으로 계속 줄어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돈의 가치는 계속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면 오늘 좀 내용이 좀 길기 때문에 사전지식 네 번째로 빨리빨리 넘어가 봅시다. 그럼 돈은 누가 만드는가? 이것도 한번 알아봐야 되겠죠. 아직도 돈을 한국은행에서 만듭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돈은 한국은행에서 만드는 것도 맞아요. 하지만 돈의 대부분은 한국은행이 만들지 않고 바로 시장에서 만듭니다. 지금 보는 게 보는 동안 한국은행에서 돈을 찍어낸 겁니다. 한국은행에서는 실제 요만큼 찍어냈어요. M2라고 해서 시중에 돌아다니는 돈입니다. 자, 요게 우리가 만지고 숫자상으로 보는 돈이에요. 한국은행에서 찍어낸 돈보다 한 15배 정도 많습니다. 현재 그래 2020년 4월달 기준으로 그렇습니다. 지금은 경제의 활력이 좀 떨어져서 그렇지 예전에 불과 10년 전 제가 카페를 할 때만 하더라도 통화승수가 한 22배 정도 되었습니다. 지금도 훨씬 높았죠. 예전보다 경제 활력이 많이 떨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여튼 돈은 시장에서 만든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럼 사전지식 다섯 번째. 시장에서 만들어지는 돈의 실체는 뭐냐? 돈이 뭐냐? 어떻게 만드냐 이 말이에요. 한국은행에서는 돈을 요만큼밖에 찍지 않았는데 시장에서는 15배만큼 불어나다 보니까 나머지 돈 이건 뭐냐 이거 이게 뭐냐고. 자, 나머지 돈의 대부분은 부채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3억짜리 집을 삽니다. 그런데 돈이 2억밖에 없어요. 이 1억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1억. 이 1억을 은행에서 빌리죠. 부채입니다. 부채. 그러면은 순식간에 1억이 살짝 만들어져요. 담보로 만들어집니다. 신용으로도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여튼 돈의 대부분은 부채입니다. 그런데 돈의 100%는 부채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 주식시장에서는 투자 심리에 의해서도 돈이 만들어져요. 뭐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어떤 종목 잘 보시면은 어떤 종목의 순매수 금액이 오늘 순매수 금액이 100억 원이었으면 100억이었는데 그 종목의 시가총액은 오늘 1000억이 늘어났어요. 그 나머지 900억은 뭡니까? 900억은 투자 심리에 의해서 만들어진 돈입니다. 이게 실제로 움직인 돈이고 나머지는 심리에 의해서 만들어진 돈이에요. 또 그리고 오늘 어떤 종목 순매도가 100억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시가총액이 1000억 떨어졌어요. 그 나머지 900억은 또 뭐냐? 이 돈이 사라지는 거죠. 투자 심리에 의해서 돈이 만들어질 수도 있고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없던 회사를 하나 만들어서 상장시켜 버리면, 예를 들어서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물론 상장이 안 됐던 회사를 상장을 시켜버리면 갑자기 돈이 이렇게 뻥튀기가 되어버립니다. 돈이 만들어지죠. 그러니까 여러 방법으로 돈이 만들어지지만 돈의 대부분은 부채라고 보시면 돼요. 자, 돈이 대부분이 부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럼 이 돈의 대부분이 부채라면 이 돈이 줄어든다면 이 부채가 줄어드는 거하고 똑같겠죠.
그죠? 그런데 사실은 이 말은 틀렸습니다. 부채는 줄어들지 않아요. 자, 왜 줄어들지 않냐면, 물론 개인적으로는 줄어들 수 있지만 사회 전체적으로는 줄어들지 않습니다. 그런데 줄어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건 주는 게 아니고요. 이거 똑같습니다. 부채가 줄어든다는 것은 갚아서 줄어드는 게 아니라, 파산입니다. 파산. 떼먹어서 줄어드는 겁니다. 떼먹어서. 따라서 부채가 줄어든다는 것은 돈을 갚아서 줄어든다 생각하면 안 되고 누군가가 돈을 떼먹는다 이렇게 보면 돼요. 또 돈을 떼먹으면 떼먹고 싶어서 떼먹겠습니까? 누군가는 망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혹시 경제 용어 중에서 이런 말 들어보셨죠? 연착륙이라는 경제 용어 있습니다. 연착륙. 또 경기가 과열되어 가지고 정부에서 경기 과열을 좀 진정시켜야 되겠다. 그래서 규제도 만든다. 이런 거 들어보셨죠? 또 뭐 중앙은행에서 금리 인상을 하겠다. 이런 말이 있죠. 이런 말을 이렇게 살짝 본질을 들여다보면 요 말입니다. 돈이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금리 인상이라든지 경기 과열을 진정시킨다든지 연착륙이란 이런 용어들처럼 돈을 줄여가지고요. 돈을 줄이겠다는 건데 그러면 누군가를 파산시키겠다는 겁니다. 정부에서 우리 경제를 연착륙시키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알아듣는 사람들은 이렇게 들어보면 돼요. 오늘부터 몇 명 파산시키겠습니다. 중앙은행에서 금리 인상을 하겠다는 말은 오늘부터 몇 명 파산시키겠습니다. 파산하면은 돈이 줄어듭니다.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돼요. 자, 그런데 여기에 조금 한계가 있죠. 여기서 재밌는 일이 있습니다. 요걸 잘 보셔야 돼요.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자, 도미노 그림입니다. 도미노. 자, 보세요. 돈이 줄어든다는 것은 부채가 줄어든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부채는 갚아서 주는 게 아닙니다. 갚아서 주는 게 아니라 부채가 줄어든다는 것은 파산이 늘어난다는 거예요. 파산, 누군가 망한다는 거예요. 떼먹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부채가 싹 줄어들어 버립니다. 그런데 이 파산이 늘어나게 되면은 영향을 미치죠. 다른 사람한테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꼬리에 꼬리를 물고 연결이 되어 있다 아닙니까? 그러면은 그 파산이 연쇄적으로 일어나 가지고 이 최악의 경우에는 이 금융 시스템이 붕괴될 수가 있어요. 또 그리고 금융 시스템이 붕괴가 되면 국가도 부도날 수가 있습니다. 국가가 부도나면 난리 나겠죠. 엄청난 혼란이 옵니다. 따라서 이 손이 있잖아요. 이 도미노를 딱 막잖아요. 지금 화면에서 보면 손이 딱 도미노가 넘어지는 것을 막았죠.
자, 정부에서 이 파산을 무작정 시킬 수가 없어요. 중앙은행에서 무작정 시킬 수가 없습니다. 정부에서 세금을 무작정 끌어들일 수가 없어요. 중앙은행에서 금리를 무지막지하게 끌어올릴 수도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하나가 부도나서 그게 점점 커져서 관리할 수 있는 수준까지 파산되면 참 괜찮은데 그 수준을 넘어서 버리게 되면은 금융 시스템 붕괴가 우려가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다 무너지는 거기 때문에 적당한 수준에 끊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2008년도 미국발 금융위기 있죠. 돈이 사라졌잖아요. 왜 사라졌습니까? 금융위기 때 왜 사라졌어요? 집을 담보로 돈을 빌렸는데, 이 사람 어떤 사람들이 돈을 빌렸는데 이 사람들이 부채를 없앴죠. 갚아서 없앤 게 아니라 어떻게 없앴어요? 떼먹어 보십니다. 나는 배째세요. 이렇게 떼먹어 버렸어요. 돈이 사라져 버렸다 아닙니까? 돈이 사라졌단 말이야. 이 사람 파산했단 말이죠. 그럼 이 돈을 많이 빌려줬는데 이 사람은, 이 은행은, 그럼 이 은행도 그 파산하는 사람들이 늘어나서 이 은행도 무너지기 생겼단 말이야. 그럼 이 은행만 무너지나? 이 은행과 서로 거래가 있는 다른 은행도 문제가 있거든. 또 다른 은행이 문제가 있거든. 이런 식으로 은행 전체가 무너지게 되면 이거 은행에서 또 돈 빌린 다른 기업은 또 어떻게 되냐고. 이런 식으로 경제 시스템이 붕괴될 수가 있기 때문에 중앙은행이나 정부에서는 돈 풀었죠. 또 최근에 전염병이 창궐하는 이런 시기, 중앙은행이나 정부에서 돈 풀고 있죠. 예, 파산하지 말라고. 파산하지 말라고. 정부에서 그렇게 이야기했잖아요. 버티세요, 버티세요 이야기했잖아요. 파산하지 말라고. 근데 파산이 왜 무서워요? 하나하나 파산되는 건 상관이 없다니까. 그런데 요 도미노처럼 하나의 파산이 연쇄적인 반응을 일으켜가지고 전체 파산으로 가는 게 이게 겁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 한국은행 한번 들어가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한국은행 홈페이지에 들어가신 분들 계십니까? 들어가셔가지고 한국은행에 설립 목적 읽어보신 분들 몇 분 되겠습니까? 잘 보세요. 한국은행은 물가 안정을 목표로 한답니다. 물가 안정 목표. 맞아요. 물음표입니다. 제가 물음표 적어놨어요. 물가 안정 목표. 그런데 한국은행의 설립 목적에 보면 아주 재밌는 게 있습니다. 한국은행이 정의하는 물가 안정이라는 것은 돈의 가치를 지키는 것이며 돈의 가치는 물가 수준에 좌우됩니다. 이렇게 해놨죠. 요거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거예요. 한국은행에서 과연 돈의 가치를 지키고 있나? 예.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요건 좀 이따 설명드릴 거고, 요 말이 재밌어요. 물가가 오르면 같은 금액을 주고 살 수 있는 물건의 양이 줄어듭니다. 요거 아주 참 교묘하게 거꾸로 해놨죠. <clears throat> 물가가 왜 오르는데요?
돈이 많아지면은 돈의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물가가 오른다니까. 뭐 빠졌습니다. 여기에. 여기 빠졌어요. 이렇게 빠졌어요. 빠져가지고 돈이 많이 늘어나면은 물가가 오르고, 물가가 오르면 같은 금액을 주고 살 수 있는 물건의 양이 줄어든다. 빼먹습니다. 자, 완벽하게 다 설명하면은 국민들이 너무 똑똑해서 다 알아차리면 곤란하잖아요. 자, 여탄 이 한국에 있는 은행이나 정부에서 하는 역할은 뭐냐면 동일합니다. 바로 요거예요. 완만한 인플레이션의 유지. 요게 목표입니다. 물가 안정을 목표로 한다는 말은 딱 요 말이에요. 완만한 인플레이션 유지입니다. 완만한 인플레이션. 그러니까 이 경제가 여기서는 화살표가 조금 뭐 급합니다만은 이런 식으로 일정하게 적당하게 상승하는 게 좋아요. 한 3%면 3%, 매년 5%면 5%, 2%면 2% 괜찮아요. 그냥 경제 성장률이 줄지만 않고 물가가 꾸준히 인플레이션이 완만하게 상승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런데 말씀드렸다니까 돈은 누가 만든다고? 한국은행에서는 요만큼 만드는데 시장에서는 경기가 좋으면 돈을 이만큼 만들고 경기가 나쁘면 돈을 요만큼 만들어요. 요건 통화승수라고 하는 겁니다. 경기가 좋을 때는 돈을 많이 만들거든. 그럼 돈의 가치가 많이 떨어지죠. 그러면은 이렇게 물가가 높아집니다. 경제 성장이 많이 되죠. 그러면은 이 너무 이렇게 높아지죠? 돈이 너무 많이 늘어났죠? 그러면 한국은행에서는 통화 정책을 펴서 이 돈을 줄입니다. 돈을 줄여요. 경제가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하도록. 자, 그리고 또 너무 이렇게 IMF처럼 아니면 2008년 미국발 금융위기처럼 돈이 안 돌아가지고 시중에서 돈을 못 만들어요. 그래서 경제가 침체되게 생겼다. 이러면은 한국은행에서 세계 중앙은행 다 마찬가지입니다. 정부에서도 여러 정책을 펴서 돈을 늘립니다. 어디까지? 요 정도 선까지. 많으면 줄여서 요게 맞추고, 또 돈이 별로 안 늘어나면 늘려서 요걸 맞추고, 항상 요걸 맞춰 가져가고자 하는 게 한국은행의 목표, 세계중앙은행의 목표, 정부의 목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한국은행에서 돈 늘어나는 거 보면은 이런 거죠. 뭐 물론 여기 M2 통화입니다. 관리 잘하고 있는 거죠. 완만하게 증가하잖아요. 돈. 완만하게, 꾸준히, 계속. 최근에는 이렇게 돈이 좀 급증하는 수가 있는데 이거는 돈이 그만큼 많이 사라졌기 때문에 돈을 늘리는 겁니다. 그러면은 의문이 하나 생기죠. 의문. 과연 정부나 중앙은행은 돈을 줄일 수 있겠나 이 말이에요. 돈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건 다 알고 있잖아요. 한국은행에서 적어놨잖아. 돈의 가치가 떨어지면 같은 돈으로 살 수 있는 물건의 양이 줄어든다고 해놨잖아. 분명히 적어놨잖아. 국민한테 재테크의 방향을 정확하게 알려주고 있잖아요. 그러면 한국은행의 목표가 돈을 줄이는 게 목표가 되면 안 되나?
정부의 목표가 맨날 물가 안정 아니면 뭐 부동산 규제 이런 거 만들어 막으려 하지 말고 돈의 가치를 줄여버리면 되잖아. 돈의 가치를 늘리면 되잖아. 돈을 줄여서. 그게 가장 확실하죠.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정부나 중앙은행은 돈을 줄일 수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그 도미노 때문에 그래요. 파산 도미노 때문에 그래요. 짧은 기간은 돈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경기 과열 진정시키기 위해서, 때로는 경기를 부양하기 위해서 늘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세상 어느 나라의 정부나 중앙은행도 돈을 줄이는 목표를 가진 그런 정부나 중앙은행은 없습니다. 제가 단언할 수 있어요. 없습니다. 그럼 돈이 늘어나면은 가장 큰 피해자는 누굴까요? 자산이 없는 사람들, 연금, 급여 소득자입니다. 자, 보세요. 돈은 부채이기 때문에 돈을 줄인다는 것은 부채를 줄인다는 것과 같다. 그런데 부채를 줄인다는 것은 누가 갚는 게 아닙니다. 사회 전체적으로 보면 누군가 파산한다는 거예요. 파산. 그런데 이 파산을 자칫 잘못 통제하게 되면은 연쇄적으로 일어나서 도미노처럼 금융 시스템 전체를 망가뜨릴 수 있고 국가를 부도로 내몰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정부나 중앙은행은 딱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죠. 그런데 간혹 그런 경우도 있어요. 뭐 IMF 사태처럼 어쩔 수 없이 정부나 중앙은행이 갖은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돈이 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우리나라 환경 때문에 그렇죠. 우리나라의 돈은 두 개입니다. 물론 여러 개죠. 뭐 한국 돈이 있고 뭐 크게 보면 달러가 있고 그렇습니다. 물론 중앙에 뭐 유럽 돈도 있고 뭐 일본 돈도 있고 막 섞여가지고 우리나라에는 여러 가지 돈들이 다 있습니다. IMF 때는 우리 한국 돈 빼고 다른 나라 돈들이 다 집에 가쁜 거죠. 달러 집에 가고 일본 돈 집에 가고 뭐 유럽 돈 집에 가고 다 갚은 거예요. 다 갚다 보니까 우리나라에는 한국 돈 말고 다른 돈하고 이만큼 있어야 되는데 없어지고 이렇게 줄어가지고 돈의 가치가 엄청 높아졌죠. 그때 돈의 가치가 엄청 높아져가지고 집도 뭐도 다 싸게 살 수 있었습니다. 주식도 엄청 싸게 살 수 있었어요. 진짜 서민들을 위한다면 그래야 되는데 왜 그렇게 하지 못한다? 파산이 늘어나니까. 파산이 늘어나기 때문에. 그러니까 정부나 중앙은행은 돈을 줄이면 된다는 건 알지만 그 선택을 하지 못하는 것이 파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부나 중앙은행이 뭐 경기 조절을 위해서 금리를 올리거나 뭐 여러 경제 정책을 펴서 어느 정도 적당한 선까지 돈을 줄이는 경우는 있어도 일부러 지속적으로 장기적으로 돈을 줄이는 경우는 거의 어렵다고 봐야 돼요. 자, 그러면은 우리 연금소득자 또 그리고 뭐 급여소득자 고민이 좀 필요하겠죠. 자, 그러면 오늘 이 부채 역습 슬기로운 자본주의 생활 공부하고 있습니다. 사진식 3. 돈이 지속적으로 줄어든다면 돈을 빌려준 사람이 현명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했어요. 돈을 빌린 사람이 멍청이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돈이 지속적으로 줄어들 가능성은 거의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원칙적으로 일시적으로 조금 줄일 수 있습니다만은 지속적으로 줄어들 가능성은 거의 없어요. 그럼 이 부채가 문제되는 시기는 언제 문제가 될 것 같아요? 바로 거품이, 이 튤립 사태처럼, 튤립 거품처럼 거품이 발생해서 중앙은행과 정부가 돈을 걷어들일 때입니다. 경제나 통화정책을 이용해가지고. 그런데 말씀드렸죠. 정부나 중앙은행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고. 왜? 손으로 딱 막아버려요. 파산을 좀 시키다고도 막아버려요. 적당히 하다 막아버려요. 막을 수밖에 없습니다. 국민들이 파산하게 되면 난리 납니다. 들고 일어나요. 망했다고. 자, 부채 역습. 누가 역습을 받는가? 잘 보면은, 잘 보세요. 솔직히 진짜 이건 솔직한 이야기입니다. 유동성 관리만 잘하면, 유동성 관리만 잘 한다는 요 가정이 있다면, 유동성 관리입니다. 절대로 절대로 빚은 자본가들을 괴롭히지 못합니다. 오히려 도움 줍니다. 괴롭히지 못해요. 부채가 누구를 괴롭히냐면, 부채 역습을 당하는 쪽은 미안한 이야기입니다만은 바로 자산 없는 서민들이 부채 역습을 당합니다. 자본가는 역습을 당하지 않아요. 아이러니합니다만 참 이게 맞습니다. 그러면은 부채 역습, 이 자본주의 이 세상에서는 바로 부채 역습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유동성 관리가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죠. 보통 사람들이 망하는 이유는 유동성 관리를 잘 하지 못해서 그래요. 몰빵해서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집을 10억짜리를 매수했습니다. 그런데 이 집을 있다 보면은, 보유하다 보면 세금도 내고 뭐도 내고 여러 가지 돈 지출될 때가 많습니다. 그러면은 이 건물을 10억을 보유한단 말은 이 건물을 유지할 만한 그만한 현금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런 돈들을 이 현금으로 지출을 하는 거죠. 그리고 건물에서 나오는 수익과 맞춰가면서 계속 이 유동성을 어느 정도 유지를 해야 되는데, 만약에 이 유동성이 일이 없단 말이에요. 이 유동성이 없고 이 지출을 감당하지 못하면 이 건물 10억짜리를 은행에서 대출 연체로 가져가 버려요. 가져가 버리면 10억짜리 건물이 5억에 낙찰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은행은 빌린 돈, 빌려준 돈 5억을 들고 가고 나머지 5억은 그냥 사라지는 거죠. 털털이, 빈털털이 됩니다. 이렇게 유동성 관리를 잘 못하면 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망하지 않는 방법은 뭡니까? 분산 투자하면 되죠. 분산 투자입니다. 주식, 부동산, 금, 달러, 현금 이렇게 달러는 나중에 바뀔 수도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이 현금입니다. 이 현금 관리만 잘해서 유동성 관리만 잘하면 부동산 부채 내서 사도 됩니다. 빚내서 부동산 사도 돼요. 주식은 반대합니다. 사도 돼요. 그럼 이 현금 관리를 잘하면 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죠. 이 현금 들고 있는 것을 투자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합니다. 현금을 가지고 주식으로 바꾸든지 100% 몰빵으로 부동산을 바꾸든지 뭐 금이라든 다른 걸 바꿔놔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살다가 보면은 내 현금이 필요할 때가 있다니까. 그런데 이 현금이 없어가지고 주식을 손해보면서 팔아야 된다거나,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르는 것 같아도 급매로 매수자가 없을 때는 싸게 팔 수밖에 없어요. 부동산도 손해보고 팔아야 될 수가 있어요. 이 현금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내 자산을 지키는 용도로 쓸 수가 있다는 겁니다. 또 그리고 또 운이 좋아서 돈이 줄어드는 시기에 현금을 보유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종합주가지수가 2000까지 상승했다가 1000까지 떨어지는 이 시기에 똑같은 현금을 가지고서 이때 사는 것과 이때 사는 것은 차원이 다르다 이 말이죠. 그럼 현금을 보유한다는 것은 어떤 면에서 이런 자산들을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내가 항상 가지고 있다는 게 되잖아요. 따라서 분산 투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럼 부채 역습, 진짜로 부채 역습을 당하는 쪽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부채 역습을 당하는 쪽은 유동성 관리를 잘 못하는 사람은 당합니다. 망할 수가 있어요. 또 누가 망하느냐? 자산이 없는 서민들이 망해요. 부채, 돈 빌리기 때문에 망합니다. 급여소득자, 연금소득자 다 부채 역습을 받습니다. 왜? 정부나 중앙은행은 돈을 줄일 수가 없다니까. 일시적으로 줄일 수는 있어도 지속적으로 장기적으로 절대로 줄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 사람들은 자산이 없는 사람들, 자본주의 세상에서 자산이 없는 사람들, 급여소득에 의지하는 사람들, 연금소득자들은 이 자본주의 세상이 존재하는 동안 영원한 피해자입니다. 이걸 깨달아야 됩니다. 깨닫고 분산 투자해야 되죠. 유동성 관리 잘하면서 분산 투자로 자산을 부여한 사람은 자본주의 세상에서 승승장구할 수밖에 없어요. 절대 부채 역습 당하지 않습니다. 누가 당한다고? 이 사람들 당합니다. 정부에서 중앙은행에서 돈을 줄인다. 이 말은 너무 노골적이라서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둘러서 경제를 연착륙시켜야 한다. 내가 네 파산시키겠다. 이 말을 노골적으로 할 수 없어서 금리 인상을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자본주의 세상 이해하면 이해할수록 재밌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간단하죠. 자, 어제 올려드린, 아래께 올려드린 동영상, 그리고 지금 올려드리는 이 동영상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가치투자연구원에 이 자본주의 관련해서 이야기들이 엄청 많이 다루어져 있죠. 지난 10년 동안 엄청나게 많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카페에서 그런 내용도 쭉 검색을 한번 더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간 이 자본주의 세상 슬기롭게 살아가도록 합시다. 이상입니다.